제일모직이 지금 SDI 쪽에서 들어왔기 때문에 상당히 가능성이 있을 거예요. 돈 많이 가진 회사가 들어와서 가능성이 있다 보고 여러 어떤 자연사 박물관 하든 뭘 하든 상당히 가능성이 있다 보는데요. 우리 서상기 후보님께서 선배님이 뭐 대구의 자존심을 얘기해서 62살에 시장 나갔으면은 뭐 그때 한번 하고 또 나가신다 하다가 안 나오고 또 이제 본인 말로는 70이다 하는데 70살 때 삼수하면서 대구에 나왔어요. 이 자체가 대구의 시민들의 자존심을 완전히 망가뜨렸다. 과연 대구의 인재가 그렇게 없어서 재수 삼수할 동안 이분이 나와서 계속 대구시장 자리는 내 자리다. 그럼 사수까지 해도 괜찮겠다. 저는 그래 생각하거든요. 그분에 대해서 대구 시민들한테 자존심을 너무 꺾은 거 아니냐. 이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서상기 후보님.
근데 내가 참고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원래 이 유엔 헌장에도 그렇고 성별, 나이, 종교 뭐 이런 것은 그 원래 건드리는 게 아닙니다. 그러고 그것 때문에 뭐 부작용이 있다든지 내가 조금 로망기가 있다든지 이러면 그거는 지적해도 좋은데 <laughs> 그런 거 없이 단순한 나이 때문에, 단순한 여자이기 때문에, 단순한 어떤 종교를 믿기 때문에 해외에 나가서 예를 들어서 국제기구에서 어떤 선거를 하게 됐는데 만약에 상대방의 나이가 많다고 다른 나라 사람한테 그런 거를 질문을 하게 되면은 그거는 현장에서 바로 구속감입니다. 예, 앞으로 그런 질문은 제가 보기에는 그 정말 이거는 기본적으로 해서는 안 될 질문입니다. 그리고 정말 자신 있으면은 저 혈압, 혈당, 전립선 사이즈 한번 검사해가지고 누가 더 그한지 당장 공개적으로 검사 한번 합시다.
네. 추가 질문이 있으십니까? 네.
지금 문제는 그 선배 후배 간에도 예의가 있는 겁니다. 3일 전까지 저보고 공천 신청하고 자기가 본인이 출마 안 하겠다고 했는데 한 번 만나지도 안 하고 출마 선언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야, 대구의 선배님들은 다 안 그런데 왜 서상기 선배님은 그런가? 너무 독단적이지 않느냐. 후배에 대한 배려도 그것 또한 질서다. 이런 질서를 완전히 무시하면서 나온 분이 과연 대구의 자존심을 찾을 수 있을까? 이런 좀 의문이 들거든요.
네. 마지막 후보 답변, 서상기 후보 답변하시겠습니까?
예. <laughs> 아이고 시민들은 반대로 생각하는 것 같은데 여론 수렴 좀 더 잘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예.